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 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화답송에 우리 후렴에 주님 저희에게 자비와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우리가 이 주일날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 어쩌면 시편 저자의 이 부르짖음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당신의 그 속성인 당신의 사랑, 자비, 정의, 공의, 위로, 용기, 여러 어떤 당신의 그 속성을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했으면 하나님의 자비는 우리에게 작용해서 우리의 영혼에게 어떤 작용을 하는가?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그래서 제가 우리 신자들한테 이렇게 이미 알고 계시는데 제가 또 어떤 때는 혹시나 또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 싶어서 제가 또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 사랑이시죠? 하나님 사랑이시죠? 하나님 자비하시죠? 근데 어떤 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다, 어떤 때 하나님 자비를 체험했다고. 왜냐하면 한글로 분명히 사랑과 자비는 다른 단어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정의 내리고 있는 사랑과 자비의 차이점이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 신자분들이 다 아는 것 같은데도 막상 물어보면은 뭐가 뭔지 몰라요. 하나님 사랑이시다, 하나님 자비하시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때 하나님 사랑을 체험했다, 어떤 때 하나님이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다. 우리가 국어를 안다면 그래도 어떤 때 하나님의 속성에 어떤 하나님의 사랑, 자비, 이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렇게 분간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다 아시는 줄 압니다. 근데 아시지만 제가 조금 이렇게 토마스 아퀴나스, 신학에 있어서 아주 그 하나님의 지성을 빛을 받은 우리에게 괄목한 하나님의 신비를 지성적인 그것으로 이렇게 풀어주신 성 토마스 아퀴나스 그 성인에 의하면 하나님 사랑은 우리의 영혼을 더 큰 선으로 이끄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그 영혼을 당신의 은총과 은혜로 어떻게 구원에 이르도록 선으로 계속 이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은 선과 연결되어 있죠.
그러면은 자비는 뭐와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탁탁 한 사람은, 아, 조금 전에 사랑은 선과 연결되어 있다면 자비는 그러면 혹시 악과 연결되어 있지 않을까? 악과 연결되어 있어요. 왜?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사랑 자체이시죠. 그래서 사랑 안에 머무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머무른다고 요한복음사가가 그 편지에서 적으셨잖아요. 그러나 인간들은 그 하나님 사랑에 머무르고 거하면은 모든 일이 잘 될 건데 우리에게는 이미 원죄의 타락 속에 파묻혀 살고 있죠. 그러면 하나님이 이 속수무책인 인간들을 위해서 당신의 속성 중에 자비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비는 뭡니까? 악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그 영혼을 다시 건져주시는 것. 이것이 자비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때의 사랑, 자비, 여러분들 이제 조금 이미 아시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딱 구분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할 때는 자신이 지금 뭐예요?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죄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고해성사를 받고 다시 죄사함을 받더라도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이 원죄의 타락의 그 늪 속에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그 호수에 베드로가 이렇게 빠졌지만 저는 호수, 뭐 바다보다는 늪이 오히려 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자비의 속성에 있어서 더 비유에 맞을 것 같아요. 늪. 음? 여러분들, 바다나 호수에 빠지면 자기가 수영 기술이 있고 좀 배운 사람들은 빠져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늪에 일단 빠지면은 거기서 허우적대면 허우적댈수록 어떻게 돼요? 더 빠지게 되는 것이죠. 이게 어떤 하나님의 속성인 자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준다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길 원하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내가 늪에 빠졌는데 자꾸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발악하면 어떻게 돼요? 더 빠진다는 거예요. 자비를 베풀어 달라 하면은 하나님의 그 자비에 어떻게 신뢰하고 희망하고 믿음을 가지고 다시금 그분께 의탁해 드리는 거예요. 모든 걸. 그래서 자기 힘이 자꾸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계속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는 어떤 때는 내가 부르짖으면은 그때 저를 즉시 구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아직까지 신앙적으로 아직 걸음마 단계 때, 그래서 입에 채 올리기 전에 하나님은 당신의 자비를 베푸셔서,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 한 존재가 태어나면 그 아기 때 가만 내버려 둘 수가 없죠. 24시간 동안 돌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조금씩 크고 걸음마를 가면 그래도 조바심에 혹시 걷다가 보면 넘어지지 않을까. 그래도 마음이 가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자기 권력이 붙어서 자기 스스로 걷고 그럴 때는 넘어질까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죠. 예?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인 차원에 우리의 교만은 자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자기 자아가 생기고 자기가 어느 정도 움직이고 자기 결정에 의해서 자기가 선택하고 의지가 움직이게 되면은 우리 영적인 차원에서 교만이 싹트게 되는 거예요. 교만은 뭡니까? 하나님 뜻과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성경 말씀이 제 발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저는 이 말씀을 어떤 때는 하나님 일을 한답시고 보면은 하나님이 또 은총 주셔서 뭔가 잘 돼 나갈 때 그때 이게 교만이 이렇게 나를 꼬시는 거예요. 더 열심히 해라고. 응? 그러면 내가 또 그게 한눈이 팔려가지고 더 열심히 해요. 근데 이게 보면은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어떤 때는 스탑 해라는 거예요. 멈추라면 멈춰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이게 계속 그냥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도 자기 딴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근데 결국 가다 보면은 딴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때에 맞춰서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가 영적인 성장에 있어서 오늘 그 시편 저자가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기도했어요. 더불어서 뭐야? 자비와 구원을 베푸소서. 하나님의 자비는 결국 우리를 궁극적으로 이끌고자 하시는 것은 구원으로 이끄시는 거예요. 우리가 자비를 베푸소 할 때 지금 내 현세적인 거, 어떻게 보면 오늘 복음의 그 과정을 보면은 우리의 어떤 자비의 여정, 결국 구원으로 이르는 그 여정을 이 짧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요약해놨다고 우리는 또 볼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묵상을 했습니다. 어렴풋한 새벽녘에 형체를 모르는 어떤 물체가 다가왔는데 그들은 유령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이시죠.
그들은 이미 육적으로는 배불렀어요. 그러나 예기치 못한 외부로부터 맞바람에 풍랑이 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시는 때는, 우리가 힘들 때는 그래도 하나님 안에서 깨어서 기도하려고 하기 때문에, 근데 배불리 먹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나서 그 나태함과 어떻게 보면은 그 다윗이 모든 것이 천하태평하고 자신이 이제 모든 것을 이루었을 때 낮잠을 자고 난간에서 본 게 밧세바였던 거예요. 그걸 통해서 악이 또 침투해 들어오는 거죠. 우리의 삶은 언제나 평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여정에 있어서 우리의 영혼을 단련시켜야 되니까, 우리의 믿음을 또 순수하게 해야 되니까 용광로의 그 불의 정화를 또 거쳐야 되죠. 그래서 그 풍랑 안에서 예수님께서 또 나서는 베드로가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참 말은 참 베드로가 잘해요. 믿음도 있고 어떤 때 고백도 하는데 또 빠지지 않고 또 이런 말을 하자 예수님께서는 오너라 그러셔요. 여기서 이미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 그 믿음의 씨는 이미 뿌려졌어요. 그리고 믿음을 바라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요. 그래서 우리는 오너라 할 때 자신도 모르게 거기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향한 그 희망도 더불어서 생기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걸었다고 그랬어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원래 신앙을 가진 이들이 걸어가야 될 그 길은 도저히 상상도 못하는 물 위를 걷는, 그걸 우리는 기적이라고 그러지만은 우리는 매일매일 신비 안에서 기적을 체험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이들이에요. 우리는 아침에 일어날 때 그냥 자기가 알람 맞춰놓고 일어난 거야. 그러면 그것은 육적인 인간이죠. 우리는 밤새 그 어두운 가운데 그냥 편히 우리 영혼과 육신을 쉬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아침에 우리를 다시 일으키신 것이죠. 그럼 똑같은 일어남이지만 영적인 차원에서는 다시금 부활의 그 생명의 기운을 느끼면서 일어나는 것이죠. 이러한 것은 하루를 시작하는 데서 출발점부터 틀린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오늘 해야 될 일, 그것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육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하루 나에게 미지의 시간, 공간이 펼쳐져 있어요. 나는 몰라요. 그래서 어떻게 촛불에 불을 켜고 하나님 앞에 앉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를 봉헌해 드리는 거예요. 오늘 저를 이끌어 달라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이끄심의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그러면은 이 물 위를 걷는 베드로처럼 기적의 순간순간들이 펼쳐질 겁니다. 하나님은 똑같은 시공간을 우리에게 제공하시고 예비하셨지만 어떤 이들은 자아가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 필요할 때 come on하고 부르기만 하는 그런 하느님. 그러나 어떤 영혼들은 함께 하시는 하느님, 하나님 말씀이 우선해서 나에게 재촉하시는 하느님의 그 힘에 의해서 내 영적인 발이 움직이는 영혼은 복됩니다. 그런 영혼들은 물 위를 걷는 그 베드로처럼 실제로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나에게 전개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신앙의 여정 안에 신앙의 성숙에 이르기까지는 오늘 베드로는 또 다시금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고 그랬어요. 이것은 본능이죠. 자신의 생존의 본능에 또 휩싸인 거예요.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사는데 자신의 본능과 욕망과 끊임없이 부딪히죠. 그러나 그것은 자연스러운 거지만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사는 것은 거스르는 삶이라는 거예요. 본능과 욕망에 그냥 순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거슬러서, 그래서 거기에 한눈을 팔자마자 어떻게 돼요? 있을 수 없는 일이 전개되는데 거기서 다시금 나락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시련과 환난을 지금 겪고 있다. 그러지만은 이것은 그 근원적인 보면은 하나님은 늘 나에게 기적과 같이 물 위를 걷는 그러한 이 세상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총의 보호막으로 나의 영혼을 감싸서 그 있을 수 없는 불가능을 가능케 할 수 있는 그런 일도 나에게 이어가도록 하나님은 나를 초대하시지만 어느새 나는 이 육을 지닌 존재라 그쪽에 또 한눈을 팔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본능은 오히려 육적인 것을 쾌락과 체험에 어떤 그것에 길들여졌기 때문에 자기가 살기 위한 어떤 부르짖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이 부르짖음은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주관해서 이끌어 가신 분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 가족이 잘 되기 위해서, 자신의 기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떤 욕구에 의해서 기도하게끔 하시지만 그것은 또 다른 욕구, 그것은 열정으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성화시키신다는 거예요. 변화시키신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나의 욕구와 욕망을 충족하기 위한 하나님께 부르짖음이 아니라 나를 버림으로써, 나를 포기함으로써 또 다른 영적인 삶을 위해서 부르짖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빠짐은 나아만이 7번을 요르단강에 씻으라고 했던 엘리사의 그 요구처럼 첫 번째 요르단강에 들어갔을 때하고 7번째까지 이르는 그 물에 빠졌다가 다시 일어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몸에 나병이 나은 것뿐만 아니라 영의 회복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빠지고, 그러나 처음에는 내가 기도해서 예수님이 베드로의 손을 잡고 꺼집어서 구해주는 줄 알고 내가 기도하니까 덜어주셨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런 과정이 되면 내가 기도해야지. 그러니까 치약 넣고 또 구일기도 카렌다에 똥베베 채놓고 또 매일 그 기도하고 그러면 하나님 건져주시겠지. 근데 아직 이것은 뭐예요? 아직 과정 속에서 초보 단계예요. 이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빠지는 것도 구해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자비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은 내가 지금 처해진 상황이 거센 바람에 의해서 다시금 빠져드는 그 상태 속에서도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은 나를 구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라는 기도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빠지고 구해주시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빠져있는 갈릴레아 호숫가가 바로 파우스티나 성녀에게 말씀하신 자비의 바다가 되는 거예요. 빠지든 건지시든 그것은 주님의 소관일 뿐이에요. 내가 시련에 빠져 있더라도, 내가 지금 환난 중에 있더라도, 우리 가족 중에 내가 지금 병고에 시달리고 있더라도 이 모든 것도 뭐예요? 하나님 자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끊임없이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것은 건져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건지시기도 하지만 구원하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지금 이 9일 동안 피정을 하면서 또 우리는 그 성모님의 성천의 대축일에, 그래서 제가 이번 소식지에 머릿말을 적으면서 제가 그랬어요. 그런 어떤 묵상이 됐어요. 이 8월, 이 찌는 더위 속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 영적으로 보면은 이 광야에 이 사막과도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 8월 그 중심에 바로 이 성모 성천 대축일이 있다는 것은 사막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그늘과 그 목축임 아니겠어요? 그 오아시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오아시스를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진정으로 그 오아시스의 고귀함과 그 혜택을 100% 느끼려면 내가 목말라 해야 돼요. 근데 나는 지금 무엇을 목말라 하는가? 지금 제대 위에 올려진 내가 이번에 이 피정에 의하면서 가져온 그 지향을 목말라 하는가? 그 자비의 샘에서 그 자비를 목말라 하는 영혼, 목마른 사슴이 그 시냇가를 찾고 나서 그 들이키는 물로 그 시원함과 목축임을 느낄 때 이것은 세상이 주는 그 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심에서 나오는 그 자비의 샘에서 나오는 그 자비를 내가 목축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바로 의탁의 영혼에게만 하나님은 그 자비의 그 고귀함과 풍성함을 맛보게 해주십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이 주일, 예수님 부활의 날, 성모님의 성천은 진정 매일매일 부활의 신비 속에 살아가는 영혼들이 하나님이 보장하신 그 상속을 받는 것을 바로 우리의 어머니께서 보장해 주시는 그 대축일이 바로 성모 성천 대축일이죠. 우리의 삶이 이 현세에 허덕이는 그것에 허덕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빠지게도 하시고 건져주시는 하나님은 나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그 분이라는 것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희망과 믿음이 내 영혼 안에 다시금 회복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9일 이후에 성모님의 그 성천 앞에 나도 이제는 내 삶의 목표가 성모님과 같이 성모님께 봉헌된 존재로서 성모님께서 성천하셨듯이 나도 구원의 여정 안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영원한 상속을 보장해 주시리라는 확신을 느끼는 그 대축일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이 9일의 은총의 이 시간 동안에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 현존 앞에서 그 안에서 우리는 다시금 오늘 베드로를 건져주셨고 또 빠지게 하셨듯이 우리들도 다시금 진정한 자비의 바다에 빠져서 이 세속의 바다에서 나를 건져주시도록 다시금 하나님께 간구하도록 합시다. 주님, 저에게 자비와 구원을 베푸소서.